안녕하세요. 일본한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누구나 관심 가질 법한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본어에 일자도 모르는 사람이 일본 여행 갔을 때 써먹을 수 있는 표현을 몇 개 알려드리려고 하거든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묻고 따지지도 말고 그냥 외워주시길 바랍니다. 왕초보용 일본어 바로 시작해볼까요? 일본 여행 가서 모르는 사람이랑 인사할 사이는 아닐 테니까 일단 인사 용어는 과감히 패스하겠습니다. 1. はい. 한국인 중에 이 말을 모르는 사람은 거의 없다고 봅니다. 근데 네 말고 아니요 라고 말하고 싶을 때도 있을 거 아닙니까? 아니요는 いいえ입니다. 예가 아니라 いいえ입니다. 이를 길게 말해야 합니다. 2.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주 유명하죠. 영화에서 あがりとございます라는 장면이 연출되긴 했는데 실제로 아가리또라고 말하는 사람을 저는 본 적이 없는 것 같네요.
あがりとございます。
아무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는 너무 길어요. 우리 쉽게 쉽게 삽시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대신에 どうも라고 하면 됩니다. 그리고 도를 길게 말해야 합니다. 한 번 더 どうも. 3. すみません. 제일 중요한 말이라고 해두고 싶네요. 활용도가 엄청 넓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나도 모르게 어깨빵 했다거나 상대방 발을 밟았을 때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도 되고, 식당에서 음식 주문할 때 사장님, 이모, 저기요 도 되고, 모르는 사람한테 뭐 좀 물어볼 때 저기 죄송한데 도 됩니다. 이렇게 대표적으로 세 가지 경우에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하나의 단어에 세 가지 뜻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본 식당 가서 한국에서 하듯이 이모, 사장님 찾으면 안 됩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すみません이라고 해야 합니다. 4. おすすめ. 본래의 뜻은 추천인데 식당 가면 추천 메뉴가 될 거고 서점 가면 베스트셀러가 될 테고 아무튼 카멜레온 같은 단어입니다. 아주 약간 오마카세와 뜻이 일치한다고 생각해도 좋습니다. 일식 맛있잖아요. 그런데 특히 이자카야 같은 곳에 가면 메뉴판이 위에서 아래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존나 빡빡하게 적혀있는 곳이 아직까지 많습니다. 저도 솔직히 다 이해 못합니다. 음식 용어가 진짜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 쓰면 좋은 말이 おすすめ입니다. 추천 메뉴 있습니까? 라는 말을 일본어로 바꾸면 おすすめありますか입니다. 사실 완벽한 문장은 아닙니다만 이 정도로만 얘기해도 충분히 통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5. お冷や. 물 주세요 라고 말하면 보통 미지근한 물을 갖다 줄 겁니다. 근데 요즘같이 더울 때는 얼음물이 마시고 싶을 거잖아요. 얼음물이 お冷や입니다. 얼음물 주세요를 일본어로 바꾸면 お冷やください가 됩니다. 6. 화장실은 어디입니까? トイレはどこですか? 7. 계산해주세요. お会計お願いします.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お会計, ケ를 길게 말해야 합니다. お会計. 8. 신용카드 쓸 수 있나요? クレカ使えますか? 정말 유용할 테니까 그냥 외워주세요. 그리고 2023년인 지금도 일본에서는 카드 사용이 안 되는 곳이 많습니다. 지방으로 가면 더 심한데 한국으로 비유하자면 동네 음식점, 동네 미용실, 동네 슈퍼 등등 이런 곳에서는 애초에 카드 사용이 안 된다고 생각하는 게 마음 편할 겁니다. 고로 일본 여행 갈 때는 조금이라도 환전해서 현금도 챙겨가시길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9. 잘 먹었습니다. 밥 다 먹고 나서 계산하고 나갈 때 쓰면 좋은 말이겠네요.
ごちそうさまでした입니다. 여기서도 ごちそう, 소를 길게 말해야 합니다. ごちそうさまでした. 어떠신가요? 10개 정도 말씀드렸는데 외울만 하시죠? 이 정도만 숙지해놓고 나머지는 영어로 합시다. 호텔처럼 각 잡고 있는 곳에서는 다 영어 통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전철은 교통카드 구매해서 구글 지도 보면서 이동하면 문제 없을 거고 웬만하면 버스는 타지 마세요. 일본은 전철 문화라서 버스가 잘 안 옵니다. 더럽게 비싸기만 하고요. 또 지하철, 버스 환승은 당연히 안 됩니다. 제가 중간중간에 몇 번이고 길게 말해야 한다고 했던 걸 기억하실 겁니다. 왜 길게 읽어야 하냐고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바로 일본어입니다. 매 순간순간마다 발음을 길게 해야만 하는 게 일본어의 특징 중 하나입니다. 이렇게 비유하면 경상도 사람은 무조건 공감할 텐데 5시를 다시, 6시를 여시라고 말하는 거랑 정확히 같은 원리입니다. 경상도 사람은 그 누구도 5시를 다시, 6시를 여시라고는 말 안 할 겁니다. 100% 다시, 여시라고 말할 겁니다. 왜 말을 길게 빼냐고요? 솔직히 이유는 딱히 없습니다. 태어나 보니 원래 그랬다고 밖에 드릴 말씀이 없네요. 조금 분위기를 바꿔서 지금부터 즐거운 일본 여행이 될 수 있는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런 건 진짜 어디에서도 듣기 힘든 말이니까 기대하셔도 좋을 겁니다. 일본어 못해도 알아서 일본인을 빌빌 기게 만들 수 있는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방법이니까 잘 따라오셔야 합니다. 바로 영어를 하면 됩니다. 그렇다고 뭐 엄청 잘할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저 새끼가 쳐 돌았나?
상대방이 와, 이 사람 영어 좀 하네? 라고 느낄 정도로만 하면 됩니다. 간혹 밥 같은 일본어를 구사했을 때 일본인에게 무시당하거나 하는 상황이 연출될 수도 있습니다. 한때 떠들썩했었던 와사비 테러 사건 다들 기억하시죠? 저야 당사자가 아니기에 구체적인 상황을 몰라서 자세히는 말 안 할 거지만 제가 하고자 하는 말은 일단 영어로 기를 팍 죽이고 그 다음에 일본어를 사용해달라 그 말입니다. 처음부터 일본어를 썼으면 나를 무시했을 사람이었을지라도 영어로 기를 팍 죽여놓고 일본어를 하게 되면 반응이 완전 다를 겁니다. 분명 누가 봐도 밥 같은 일본어 실력임에도 불구하고 와, 정말 일본어 잘하신다, 나보다 일본어 잘하는 것 같은데요? 뭐 이런 재밌는 상황이 펼쳐질 거니까요. 절 믿으셔도 됩니다. 근데 정말 불행하게도 영어를 엄청 잘하는 일본인을 만나버렸다? 그럼 뭐 임자 만난 거죠. 내 밑천 다 드러날 거고 다 쪽팔릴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럴 확률은 낮으니까 도전해볼 만한 가치는 있습니다. 한국인도 영어 못하지만 일본인은 더 못하기 때문에 해볼 만한 싸움입니다. 사실 일본어를 잘하시거나 열심히 일본어 공부하고 계신 분께는 이번 영상은 별로 도움이 안 됐을 거고 오히려 불편했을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의 실력에 맞춘 영상 제작이란 사실상 불가능하기 때문에 깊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